안녕하세요. 저희 물댄동산 목장입니다. 저희 연약한 목장에 이렇게 새 식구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손진주 성도님, 자녀 임시우, 임가은, 정미애 집사님 자녀 왕서현, 이명숙 성도입니다. 이렇게 새 식구들 만나시면 반갑게 인사 나눠주시고요. 또 저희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릴 찬양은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입니다. 함께 은혜 나눠주십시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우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향기 내게 없음할 때 용감하게 있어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여 주님 품에 다시 거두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